오! 수지 제니 리본 무설탕 젤리가 나왔나봐요. 키스해도 절대 안 지워진다. 우리랑 꽈팅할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택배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택배 뜯는 거는 항상 너무너무 설레잖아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랑 같이 뜯어보려고 택배들을 모아봤습니다. 제가 직접 구매한 것들도 있고 브랜드에서 선물로 보내주신 제품 시딩들도 있는데 빠르게 빠르게 뜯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요거를 빨리 뜯어보고 싶어요. 오! 우와! 대박 예쁘게 신경 써주셨다. 오! 진짜 예뻐! 진짜 예쁘죠 여러분? 글리터 패키지로 되어 있는 아이섀도우 팔레트인데 grayish한 느낌으로 사구 아이섀도우 팔레트랑 립 제품들 이거를 너무 발라보고 싶었는데 블랙 컬러의 펄이랑 톤 다운된 로즈 컬러, 저는 이 블랙 컬러를 한번 발라볼게요. 내가 바른 립에서 살짝 톤 다운되면서 살짝 어두워지면서 펄감을 살려주는 글로스입니다. 예쁘다. 뭔지 모르겠어요. 플라스틱 아크가 폰 케이스 브랜드 아니에요? 플라스틱 아크가 버려진 폐플라스틱을 분쇄 특수 가공해서 가구 및 생활소품을 제작하고 이를 통한 라이프스타일을 제공하는 친환경 culture 브랜드래요. 엄청 유니크하고 예뻐요. 이 디자인도 진짜 예쁘죠? 제가 딱 이 사이즈에 맞는 식물이 지금 없어가지고 여기다 넣어보지는 못하지만 나중에 식물을 구매하게 되거나 선물 받게 된다면 여기다 예쁘게 넣어보도록 할게요. 하파크리스틴 렌즈 브랜드에서 온 택배입니다. 이 렌즈만 안 껴본 거여가지고 요거를 한번 껴볼게요. 헐, 여러분 저 이거 진짜 짱 마음에 들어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제가 톤 다운을 이렇게 다시 하고 나서 렌즈로 그레이빛을 내주는 걸 엄청 찾고 있었거든요. 근데 너무 예뻐. 제가 눈동자가 약간 갈색이라서 웬만한 그레이 렌즈는 섞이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확실한 쿨 그레이 컬러라서 그런지 이거 당분간 저의 데일리 렌즈로 착용해야겠어요. 빨리 뜯어보길 잘했다, 그쵸? 음, H라는 브랜드에서 보내주신 선물인데 벨르메종이라는 청담 샵 있잖아요. 그 샵 원장님이랑 헤메코 어플에서 이렇게 같이 만든 그런 브랜드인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색이 예뻐서 샀지만 활용하지 못했던 제품들, 얼룩지게 발리거나 너무 진하게 발색되었던 컬러들, 이런 거와 함께 사용하기 좋은 베이스 립, 그리고 볼륨을 줄 수 있는 볼류머, 이렇게 두 개래요. 한번 발라볼게요.
제가 지금 입술 하도 뜯어가지고 되게 얼룩덜룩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어떤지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물 먹은 제형의 예쁜 베이지 컬러? 컬러가 진짜 예쁜데 커버력이 별로 없어요. 그래가지고 저처럼 이렇게 입술 뜯어가지고 얼룩덜룩 착색되어 있는 이런 걸 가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베이스 립을 발라놓고 평소에 사용하는 포인트 컬러를 안쪽에 바르고 그리고 이 볼류머. 제가 아까 발랐던 헤라 글로스는 되게 도톰하고 쫀쫀한 그런 글로스라면 이 글로스는 엄청 얇아요. 그래가지고 확실히 더 자연스러운 느낌도 나는 것 같고 글로스의 찐덕찐덕하고 도톰한 느낌 싫어하시는 분들이 바르면 엄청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느낌. 오에니르! 너무너무 진짜 써보고 싶었거든요. 그 희주님이랑 콜라보를 해가지고 나온 제품일 거예요. 일단은 이름부터 너무너무 귀여운 살구 베이비. 제가 지금 입술 어느 정도 착색이 있다는 거를 감안하고 봐주셔야 돼요. 이거 방금 발랐던 이 H 립이랑 되게 느낌이 비슷한데요? 비교를 해봐야겠어요. 요게 H고 요게 살구베이비인데 이거는 확실히 좀 단독으로 바를 만한 그런 컬러고 요거는 확실히 베이스 립. 근데 입술에 올렸을 때는 둘 다 주황빛이 엄청 강하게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말하면서 시간이 조금 지나니까 이 광택감이 조금 더 차오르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시간 한 오 분 정도 지나면 더 예쁜 그런 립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코코버디 되게 예쁘다. 딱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립이에요. 음, 예뻐. 그리고 로레알의 엑스트라 오디네리 오일 누드. 향이 엄청 좋아요. 자연스럽고 은은한 섬유유연제 플러스 샴푸향? 어때요, 여러분? 되게 가벼운 텍스처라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타임넘버, 클리오 브랜드에서 나온 브랜드거든요. 바디워시랑 핸드 워시, 핸드크림 이런 제품들. 음, 요 세 가지 향은 전에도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중에서도 제가 가장 좋아했던 게 요 윈드스테이 향이었는데 이번에 두 가지 향이 새로 나왔나 봐요. 아로마 스파랑 코튼 머스크. 패키지도 그렇고 핸드크림도 엄청 예쁘게 생겼죠. 음, 저는 이게 더 좋아요. 되게 따뜻하고 musky하고 달달하면서 바닐라 향도 나는데 텁텁한 느낌 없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겨울에 폭닥폭닥하고 도톰한 니트 입은 딱 그런 이미지가 생각되는 향입니다. 다음 신세계 인터내셔널에서 왔다는 거는 되게 좋은 브랜드가 왔다는 뜻이거든요. 아워글래스 베일 하이드레이팅 스킨 틴트 출시. 자연스러운 느낌의 파데도 비비도 아닌 씨씨크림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뭔가 자연스러운 느낌의 메이크업 할 때 한번 써봐야겠어요. 그리고 비디비치랑 해서린 브랜드에서 트러블 케어 패치들이 왔습니다. 저는 원래 올리브영 케어 플러스 그거를 완전 쟁여두고 쓰는데 이거는 붉은 스팟용, 노란 스팟용, 그러니까 터지기 전이랑 터지고 나서 붙이는 용도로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서 들어있나 봐요. 써보고 괜찮으면 꼭 후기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론론에서 옷을 주문했어요. 수지 제니 리본티 아시죠? 엄청 이렇게 바이럴이 됐었던. 이제 반팔 티셔츠는 별로 안 입을 것 같아가지고 이런 니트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새틴 소재의 스커트를 샀는데 이런 식으로 주름지게 잡아가지고 입는 거예요. 이게 라이트 그레이 컬러였는데 블루도 아니고 실버도 아닌 오묘한 색감이 와가지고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엄청 박시한 티나 박시한 니트에 그냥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지그재그에서 베이지 컬러의 슬랙스를 하나 샀는데 원래 슬랙스 잘 안 입고 특히나 이렇게 핀턱 잡힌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제가 인스타에서 어떤 그 릴스를 봤는데 그분이 입고 계셨던 이 슬랙스 핏이 너무 예뻐가지고 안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바로 한번 입어볼게요. 이런 느낌? 그 릴스 보는데 걸을 때 핏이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지금은 좀 각이 너무 잡혀있어서 그런가? 뭔가 웃긴데? 한번 깔끔하게 싹 다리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때요? 저는 그냥 잘 모르겠어요. 짠! 너무너무 귀엽게 생긴 뽀송뽀송한 수면 잠옷을 샀습니다. 지그재그에서 샀는데 이렇게 엄청 저렴한 수면 잠옷 이런 거는 웬만하면 중국 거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냄새도 안 나고 솔직히 이거 이만 원인가 얼마 했는데 여기다가 막 퀄리티가 어쩌니 저쩌니 이걸 따지면 안 되는 것 같아요. 털이 폴폴폴폴 날리긴 하지만 귀엽다. 귀여우면 됐죠. 헐! 저 젤리 진짜 좋아하는데 여러분 마이노멀 아시죠? 마이노멀 케찹, 마이노멀 마요네즈 다 이렇게 먹거든요. 마이노멀에서 무설탕 젤리가 나왔나 봐요. 레몬, 자몽, 사과 맛이래요. 음, 맛있어. 그 콜라 젤리 맛 나면서 냄새부터 맛있어요. 칼로리는 삼십팔 그램에 사십오 칼로리면 괜찮죠? 음, 진짜 맛있다. 잘 먹겠습니다. 마이노멀. 진짜 너무 좋아요. 그리고 마몽드에서 Happy Rebirthday 해가지고 모델도 윈터로 바뀌고 브랜드 리뉴얼을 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Happy Rebirthday 해서 케이크처럼 포장을 해서 주셨어요. 너무 귀여운 키링을 보내주셨는데 다예라고 만든 키링이에요. 대박! 진짜 감동! 그리고 패키지까지 이렇게 완전 새롭게 태어난 바쿠치올 크림. 와, 진짜 추억의 아이템 등장입니다, 여러분. 비오템의 오 비타민의 컬렉션. 쫄쫄 굶던 대학생 시절에 제가 비오템 바디로션은 포기를 못했거든요. 원래도 저는 향조 중에 시트러스 계열을 좋아하지만 이 비오템 이 바디로션을 너무 좋아했었어요. 하나는 샤워젤이고 하나는 바디로션. 저한테는 완전 추억의 향이에요, 여러분.
음! 나, 나 새내기 시절 향. 이게 너무 인기가 많고 이슈가 됐던 향이라서 지금까지도 나오고 있는 많은 바디로션들이 이 향을 카피해서 만든 바디로션들이 진짜 많을 정도예요. 어떤 느낌의 향이냐? 자몽 sweet orange의 상큼한 향과 프리지아의 우아한 잔향. 딱 이 느낌. 그러니까 엄청 시트러스한 느낌만 있는 게 아니라 프리지아 향에 은은한 꽃향도 남아있는 느낌? 음, 바디로션 이걸로 바꿔야겠다. 엄청 궁금했는데 이게 역시나 택배가 와 있었네요. 짠! 여러분 이거 봐요. 이걸 누가 파운데이션이라고 생각하겠어요? 이렇게 돌려가지고 짜서 쓰는 건가 봐요. 어? 엄청 가벼운데요? 되게 묽고 가벼운데 파우더리한 느낌? 이게 이십 호인데 에스쁘아 파운데이션이 대부분 엄청 밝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평소에 한 십구 호 정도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십일 호 쓰시면 될 것 같고 진짜 막 십일 호, 십삼 호 이렇게 엄청 밝은 톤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 이십 호 사용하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맥에서 보내주신 락드키스 립스틱. 이거 이름이 왜 락드키스인지 아세요, 여러분? 키스해도 절대 안 지워진다. 완전 그냥 이 밀착력, 픽싱력 대박이다 해가지고 락드키스예요. 진짜 키스해도 안 지워진대요. 저는 키스할 대상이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지만 진짜 예쁘다. 디자인이 틴트 때보다도 훨씬 예쁜 것 같아요. 피치 코랄 컬러? 그리고 약간 코랄 레드 컬러? 저는 이거 두 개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짠! 투쿨포스쿨 프로타주 펜슬 신상 컬러들이 나왔더라고요. 제가 이 프로타주 펜슬 진짜 좋아하는 거 아시죠? 십 호랑 칠 호 이거를 메이크업 할 때 거의 매일매일 써요. 제가 정말 정말 너무너무 좋아하는 건데 이게 이번에 십일, 십이, 십삼 호가 나왔대요. 전체적으로 가을에 맞춰서 좀 웜 톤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따뜻한 컬러감들로 나왔어요. 십이 호 애교살 음영 줄 때 잘 쓸 것 같고 이것도 저는 입술선 하이라이팅 용도나 콧대 하이라이터? 그런 용도로 잘 쓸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힌스 신상 진짜 짱 예쁘더라고요. 일단 이 힌스 쿠션은 이미 너무너무 유명한 제품이고 지난번에 블러셔 나왔을 때는 네 컬러 모두 다 내돈내산했던 제품이거든요. 이번에는 하이라이터로 나왔는데 이렇게 초록, 파랑 엄청 특이하게 나왔어요. 여러분 진짜 너무 많아서 그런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짜잘한 택배들은 다 패스를 하고 완전 큰 택배 요거 하나 남아있는데 여기에는 다 마리떼 옷들이 들어있거든요. 여기서 몇 개만 한번 입어볼게요. 짠! 엄청 귀여운 니트 집업이에요. 귀엽다! 생각했던 것보다 더, 더 되게 귀여운데요? 그리고 엄청 박시하지가 않아요. 요즘 이런 디자인의 니트 후드 집업을 되게 많이 봤는데 두껍고 박시하고 큰 제품들이 대부분이었거든요. 너무 그렇게 박시한 느낌 싫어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 니트예요.
그리고 요거 단추 쫑쫑쫑 이렇게 어깨 쪽에 달린 요 디자인 요즘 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짠! 요런 느낌입니다. 상상했던 그대로의 깔끔하게 떨어지는 핏. 이렇게 varsity 자켓이랑 한번 입어봤어요. 이 varsity 자켓 저 처음 입어보는데 완전 과잠 느낌이네요. 안녕, 난 십육 학번인데 너 몇 학번이야? 우리랑 과팅할래? 막 처음에 학교 입학하면 과잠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저희 학번, 저희 과가 완전 과잠이 망했었거든요. 너무 안 예뻐가지고 거의 입은 적이 없는데 이렇게 입으니까 되게 새롭고 재밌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요렇게 대규모 언박싱을 마무리해봤습니다. 지금 제 <laughs> 주위에 쓰레기 더미들이 저를 둘러싸고 있어요. 빨리 이거를 정리를 하고 저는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러면 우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